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희망을 드리는 희망TV 장진호 대표입니다. 2020년 10월 20일 오후 6시 37분 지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힘이 나는 응원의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 HTS 활용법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야기하지 못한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 먼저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간 외의 등락률 순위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는데요. 자, 요건 왜 필요하냐 하면 시간 외의 상승폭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내일장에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많아요. 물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시간의 등락률을 볼 때에는 여기 이렇게 이제 시간에 단일가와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바른손 지금 시간에 상한가를 갔죠. 54,000주 거래. 그리고 시간에 단일 상한가에 16만 주 정도가 쌓여 있고, 패션 플랫폼 같은 경우는 시간의 상한가 갖고 93만 주 정도가 매수 대기 잔량으로 쌓여 있어요. 43만 8,435주가 거래가 되었고요. 자, 시간외에서 거래는 4시 10분부터 6시까지 10분 단위로 거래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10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 아래 위로, 상한가, 하한가 아래 위로 10%씩입니다. 그래서 시간 외에 상을 가면 플러스 10, 하한가를 가면 마이너스 10 이런 식으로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시간 외에 하락한 종목들도 이렇게 뭐 있긴 한데, 일단 요거는 뭐 지금 당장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 한 가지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있는데 뭐냐 하면, 한 번씩 문자로 그것 항상 장 마감하고 6시 넘어서 시간에 거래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문자를 잘 봐보세요. 항상 장 끝나고 나서 6시 이후에 문자가 와요. 종목명을 하나 내지는 두 개를 딱 입력을 해놓고 내일장 한번 보시라면서. 근데 오늘 문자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오늘 문자 온 게 패션 플랫폼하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예요. 주식을 이제 막 시작하신 투자자분들은 그런 문자를 받고 내일장에서 그 종목을 아침에 보게 되면 시초가가 대부분 다 상승 출발을 하죠. 시간외에서 이만큼 올라온 것을 알게 되면 그게 별로 놀랍지가 않아요. 오히려 우습게 여겨지죠.
그런데 그걸 모르는 상태로 내일 아침에 이 종목을 봤을 때에는 최소한 한 10% 가까이 또는 10% 넘게 상승 출발하니까 우와, 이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한 개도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여러분들을 현혹시켜서 여러분의 소중한 투자금을 날리려고 하는 그러한 문자들이라고 생각하시고 무작위로 오는 그러한 문자에 현혹되어서 소중한 투자금을 잃는 일이 없도록 각자 신경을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시간의 단일가, 요거는 시간외에 상승을 했다라면 내일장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특히나 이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시간의 단일가에서 찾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이제 그러한 내용들은 뭐 지금은 설명을 해드려도 초보분들한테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니까 일단은 시간의 단일가 뭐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구나 라는 정도만 일단 지금 시간에는 익혀 두시고요. 번호는 1304입니다. HTS 즉 증권사마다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사용하시는 증권사 HTS 활용법을 좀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도 여기 보시면 0339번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시간의 단일가, 시간의 단일가 순위 즉 체크를 좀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상 체결 등락이 있는데 요거는 뭐냐 하면 요거는 장 시작하기 전에 9시까지 9시 30분에 이제 다시 8시 30분에 매수 주문이 들어가죠. 그리고 8시 40분에 동시호가가 시작이 되는데, 그렇게 동시호가가 딱 시작이 될 때 이렇게 이제 오늘 상승 출발을 할 것이냐 하락 출발을 할 것이냐를 보여주는 부분이 바로 예상 체결 등락률 요 메뉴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상승 출발하는 종목들 중에서 뭐 잘만 선택을 하게 되면 그날 어렵지 않게 짧은 시간에 뭐 작게는 1, 2%, 많게는 뭐 5%, 10% 이렇게 아주 짧은 시간에 9시부터 뭐 9시 5분 또는 9시 10분 사이에 그 짧은 시간에 뭐 1, 2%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찾을 수 있는 게 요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요 메뉴예요. 그래서 여기 0183인데 여기다가 이제 0183번 이렇게 입력하면은 창이 뜹니다. 일단 뭐 이렇게 상승 출발을 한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다 상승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나름대로 노하우를 쌓아야 되겠죠. 일단 이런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세팅을 하기 전에 이 우측에 보시면은 차트 툴이 있어요. 차트 툴. 이 차트 툴 중에서 여기 화살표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차트 툴 편집 메뉴가 뜨는데, 여기에서 본인이 추가하고 싶은 내용들을 추가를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돋보기를 추가하고 싶다. 그럼 돋보기를 선택하고 우측으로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돋보기가 나오고요. 이 돋보기 위치를 뭐 위로도 올릴 수 있고 아래로도 내릴 수가 있어서 이 순위를 바꿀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이 필요 없으면 이렇게 다시 빼면 됩니다. 물론 초기 설정을 누르게 되면 최초에 HTS 딱 깔았을 때 세팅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차트 설정 말고 뭐 분석 도구라든지 여기 보시면 뭐 직선, 추세선, 뭐 추세선 복사, 뭐 피보나치, 시간대, 펜라인 뭐 쭉쭉쭉 있는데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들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나중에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러한 내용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는 뭐 이 중에서 뭐 수직선, 수평선, 뭐 사각형, 타원 뭐 요 정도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뭐 차트 유형도 쭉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이제 필요할 때 세팅하면 되니까 일단 요런 것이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이 HTS 상에서 이평선, 네, 이동평균선, 뭐 5일선, 10일선, 20일선 이러한 부분들을 세팅하는 방법, 그리고 여기 이제 밑에 여기 보조지표 이러한 부분들을 볼 것인데요. 일단 오늘은 우선적으로 여기 이동평균선 요거 먼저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당 이평선을 세팅해서 일단 다 지우도록 할게요. 일단 다 지우게 되면 아무것도 없죠. 자, 그다음에 이제 요게 지금 연두색으로 표시된 이게 그물망 차트예요. 그물망 차트도 일단은 봉 차트로 해서 없애고, 이렇게 되면 이제 말 그대로 캔들만 나오죠. 요거 하나하나를 다 캔들이라고 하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평선을 세팅을 할 것인데, 우선 이평선이라는 것은 뭐냐면 뭐 우리가 흔히 5일 이평선, 10일 이평선, 20일 이평선, 60일 이평선, 120일 이평선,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이러한 이평선들을 보면서 매매를 해요. 근데 5일 이평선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종가. 자, 오늘 종가가 1270원, 어제 종가가 1170원, 그리고 그 전날의 종가가 1140원, 그리고 그 전날의 종가가 1150원, 그리고 그 전날의 종가가 1175원. 이 다섯 개의 종가를 다 더한 이후에 나누기 5를 해서 나온 평균값, 그것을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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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으로 된 게 연결이 되어서 5일 이평선이 나오고, 그다음 10일은 10일 동안에 종가를 더해서 나누기 10 해서 나온 이평선이 10일 이평선, 20일 이평선 같으면은 20일 동안에 종가를 다 더해서 나누기 20 한 가격이 바로 20일 이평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이제 좌측에 보시면 요상한 기호가 있죠. 예. 요걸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제 기술적 지표, 뭐 차트 형태가 있고 기술적 지표가 있고 한데, 이 기술적 지표에 보시면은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요. 요건 나중에 이제 하나씩 다 할 것이고요. 변동성 지표도 있고, 모멘텀 지표도 있고, 시장 강도 지표도 있고, 가격 지표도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가격 이동 평균이라고 나오죠. 자, 요 가격 이동 평균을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2, 3, 5, 10, 30 해서 이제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요게 가장 기본으로 세팅돼서 나오는 이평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이평선을 세팅하는 방법을 추가를 하는 것을 일단 배웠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뭐 2일선, 3일선, 31일선, 10일선 이런 거 안 보고 싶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이평선을 나는 세팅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2, 3, 5, 10, 30 또는 뭐 종가 단순, 여기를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더블 클릭을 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지표 설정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기간 1, 2, 3, 4, 5가 있고 여기 2, 3, 5, 10, 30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평선 기간을 선택을 하는 것이고요. 여기는 가격은 종가, 이평 종류는 단순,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데 여기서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요거 그대로 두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주식 투자를 하고 나름대로 경험을 많이 쌓게 되면 뭐 고가라든지 뭐 시가라든지 뭐 저가라든지 아니면 뭐 고가 저가 나누기 2, 뭐 고가 저가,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지금 메뉴가 다 안 나와서 안 보이는데 보통은 종가로 많이 써요. 그리고 이평 종류도 뭐 단순, 지수, 가중, 뭐 기하, 조화, 뭐 삼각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그냥 단순으로 두면 가장 무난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이평선들이 5일 이평선, 10일 이평선, 그리고 20 이평선, 60 이평선, 120 이평선, 이렇게 5개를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써요. 자, 일단 이평선을 이렇게 썼어요. 자, 그러니까 아까 2, 3, 5, 10, 32, 50, 20, 60, 120으로 바뀌었죠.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해요.
요 지표 조건 설정에서 옆에 보면 라인 설정이라고 나오죠. 이 라인 설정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색깔이랑 두께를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5일 이평선은 빨간색으로 쓰고요. 10일 이평선은 잘 안 봐요. 하지만 뭐 10일 이평선을 본다라면 뭐 10일 이평선은 이 뭐 고동색, 20일 이평선은 어떤 분들은 노란색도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파란색을 쓰고요. 그 다음에 60일 이평선은 저 같은 경우는 검은색으로 쓰고, 120일 이평선은 자주는 안 보지만 뭐 120일 이평선도 본다라고 하면 이제 중복되지 않게, 다른 이평선과 중복되지 않게 좀 색깔을 조금 변형을 시킬 필요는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색깔을 다 세팅을 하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이제 색깔이 싹 변하죠. 자, 지금 제가 다시 뭐 세팅하고 다시 빠져나오고 세팅하고 다시 빠져나오고 반복을 하는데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바로 다 똑같이 그냥 여기에서 다 하고 전부 다 세팅을 하고 빠져나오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내가 좀 중요하게 여기는 이평선을 색깔을 다시 이평선 색깔을 좀 다시 이평선 굵기를 굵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너비라고 나오죠. 너비에서 이거를 굵게 표시를 하면 돼요. 1포인트를 2포인트로, 뭐 2포인트 이상 표시하는 해도 되겠지만 2포인트 이상은 너무 두꺼워서 보기가 좀 애매하고, 일단 내가 원하는 이평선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평선의 색깔을 또는 이평선 선의 굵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나는 5일, 10일, 20, 60일, 120일 말고도 더 많은 이평선을 보고 싶어요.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마찬가지로 가격 이동 평균을 하나를 더 클릭을 해요. 그럼 하나가 더 생겨요. 자, 여기에서 나는 3일선도 보고 싶고 120일선보다 더 큰 뭐 240일선도 보고 싶고 또는 뭐 180일선, 뭐 241선 뭐 이렇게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요걸 다 입력을 하면 돼요. 그 라인 설정도 마치 하면 되는데 요 두 개는 내가 필요 없으니까 체크를 해제를 하게 되면 안 나와요. 체크한 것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3일선은 또 중복이 안 돼야 되겠죠. 기존에 봤던 이평선과 중복이 안 돼야 되니까 3일 이평선도 다른 색깔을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180일 이평선도 역시 마찬가지 중복이 안 되게끔 다른 선으로 색깔을 변동해주고, 240일 이평선도 다른 이평선과 혼돈이 안 되도록 따로 색깔을 바꿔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색깔을 바꾸기가 참 선택의 폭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평선들을 세팅을 다 하는데, 이렇게 되면 되게 복잡하지요. 엄청 복잡해요. 그래서 처음에 이평선 세팅을 하실 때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5일, 10일, 20일, 60일, 120일 요것만 일단 세팅을 해서 보시고, 나중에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어느 정도 경험이 쌓여서 다른 이평선도 좀 봐야 되겠다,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면 그때 이평선을 추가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일단 필요 없는 이평선들은 이렇게 선택을 해서 delete 키로 없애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옆에 이제 창이 이렇게 나와서 차트가 줄어들었으니까 이게 좀 넓게 보고 싶은 분들은 다시 요거를 한 번 더 클릭을 하게 되면 사라져요. 클릭을 하면 나타나고 또 클릭을 하면 사라져요. 자, 이렇게 이평선을 세팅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지표 추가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가격 이동 평균 하면 여기 딱 나오죠. 예. 한글로 가격 이동 평균, 요걸 딱 더블 클릭하면 똑같이 그런 창이 하나 더 떠요. 그래서 편한 쪽으로 세팅을 하시면 돼요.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지표 추가를 눌러서 여기에서 선택을 할 것인지, 아니면 좌측 여기를 눌러서 가격 지표를 찾아가서 가격 이동 평균을 클릭해서 찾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마우스 우측을 클릭을 해서 차트 환경 설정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보통 지금 여기 보시면 우측 화면에 여백이 좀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오른쪽 여백을 제로를 딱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여백이 전혀 없어요. 꽉 찬 화면이 나오는데, 이게 아마 기본적으로는 이게 온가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지표 추가 다시 들어가서 다시 차트 환경 설정 들어가서 기본 여백이 아마 온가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약간 띄어져 있는 상태인데, 요거를 좀 여유 있게 더 띄워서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백의 숫자를 뭐 30도 좋고 50도 좋고 해서 충분하게 여유 있게 이렇게 띄워서 보셔도 되고, 나는 이렇게 띄워 있는 게 별로 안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를 뭐 10이 됐든 뭐 5가 됐든 본인이 편한 대로 세팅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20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고, 본 간격은 이거는 뭐 선택을 안 했기 때문에 요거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가격 정보에서 수정 주가 사용, 배당락, 권리락, 마지막 종가 표시, 뭐 종가 등락률 표시, 전일 기준, 뭐 최고, 최저, 뭐 이런 쭉 있고, 뭐 화면 표시, 지표, 이름, 뭐 호가창 보이기, 숨기기, 뭐 거래량 채움, 봉 크기 유지, 뭐 상하한가 바, 뭐 쭉 있는데, 자, HTS를 처음에 이렇게 딱 다운받아서 이 주식 차트 창을 열게 되면 이 십자선 표시가 나타나요. 이게 항상 표시로 표시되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십자선이 표시가 되는데, 이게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뭐 너무 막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눈에 거슬려서 없애는 분도 계신데, 저 같은 경우는 후자예요. 이게 자꾸 신경이 거슬려서 저는 이거를 십자선은 표시를 안 해요. 그리고 또 어떤 또 차트를 또 열다 보면 이 며칠 단위로 뭐 5일이면 5일, 10일이면 10일 단위로 또 날짜 표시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특정 일자 간격에 맞춰서 수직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상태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눈에 거슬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차트 환경 설정에서 최대한 불필요한 부분들은 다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만약 이제 차트를 이 화면을 저처럼 세팅을 하고자 하신다면 여기에 있는 요 내용을 그대로 세팅을 해 두시면 되겠죠. 자, 이 외에 뭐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직접 이렇게 클릭을 해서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뭐, 아, 내가 이걸 써도 되겠다, 뭐 안 써도 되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 뭐 스타일이나 뭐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러한 내용들은 나중에 차차 주식 투자를 하시고 차트를 계속 보시다 보면, 아, 이 부분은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해서 추가를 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 기능들이 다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일정 부분 실력이 향상되면 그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뭐 거의 안 쓰고 있어요. 내보내기 뭐 이것도 뭐 거의 안 쓰고 있는 상태이고, 그냥 뭐 있는 그대로 뭐 여기는 아마 손을 댄 적이 거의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 가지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 개인 보유 수량, 기관 보유 수량, 외국인 보유 수량, 그 다음에 OBV, stochastic, stochastic slow 거래량 이렇게 있는데, 가격 이동 평균 다 마찬가지인데, 이게 지금 제가 이 화면에 세팅해 둔 내용들이 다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거래대금을 제가 세팅을 하게 되면 이 거래대금도 여기에 추가가 될 것이고요. 뭐 신용잔고를 뭐 추가로 하게 되면 여기에 신용잔고로 추가가 되어 있을 것인데, 이러한 이제 세팅 방법은 강의를 계속 앞으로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차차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요 밑에 거래량, 개인 보유 수량, 기관 보유 수량, 외국인 보유 수량, 그리고 요 slow stochastic, 그리고 OBV, 일단 요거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